여름 휴가철을 맞아 자동차 무상점검이 실시됐습니다. 여름방학 동안 결식 우려가 있는 아동들을 대상으로 급식비를 지원합니다. 하절기 식중독 예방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팔월 첫째 주 광진데스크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죠. 피서지에서 자동차가 고장나 낭패를 본 경험들 다들 있으실 텐데요. 광진구는 휴가철을 맞아 자동차 무상 점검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광진구에서는 자동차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차량 무상 점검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냉각수와 에어컨 상태, 엔진과 브레이크 점검은 물론 각종 오일의 무료 보충 및 타이어 공기압 점검까지 여름철 장거리 운행에 필요한 자동차 무상 점검을 실시했는데요.
장거리 운행함에 있어 무더운 날씨, 그다음에 이제 가족들과 함께 그 모처럼 일 년 행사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잘 다녀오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 현재 그 무료 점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점검은 물론 안전운전 요령과 간단한 차량 자가 점검법 교육까지 운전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본넷 뚜껑을 오늘 처음 열어서 처음 속을 봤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엔진 오일이 어디에 있고 미션 오일이 어디에 꽂혀 있고 이걸 알게 됐고, 또 색깔 같은 것도 자세하게 가르쳐 주시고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니까 어, 오늘 잘 왔다, 정말 잘 왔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 철저한 차량 점검을 통해 휴가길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방학이 되면 학교 급식이 중단돼 끼니를 거르는 아동들이 생겨나는데요. 광진구는 한창 자라나야 할 아이들이 밥 굶는 일이 없도록 결식 아동을 위한 급식비 지원에 나섰습니다. 광진구는 여름방학 동안 보호자의 부재 등으로 결식 우려가 있는 아동들을 대상으로 칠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결식 아동을 위한 급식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자녀 중 결식 우려가 있는 아동 총 이천여 명이며 해당 아동은 동주민센터에서 급식카드인 꿈나무 카드를 발급받아 총 이백이십여 개소의 급식 가맹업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급식 단가는 일 인 일 식 기준 사천 원이며 광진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음식점 운영 현황과 영업 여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계속된 폭염으로 식중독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광진구는 이십오일 오후 구청 대강당에서 사회복지시설 관계자를 대상으로 식중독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식중독 발생 우려가 높은 여름철 식중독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한 급식을 위해서 마련됐으며 종사자 개인 위생과 식자재 안전관리 방법, 식중독 발생 시 대처 요령 등 현장에서 실천하기 쉽도록 사례 위주의 교육으로 진행됐습니다. 광진구는 식품위생법상 관리 대상이 아닌 오십 인 미만 시설에 대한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식품위생관리의 사각지역인 지역아동센터와 장애인, 노인복지시설 등 소규모 사회복지시설의 식품위생관리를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팔월 구민정보화교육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파워포인트와 블로그 만들기 등 다양한 강의로 구성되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기초생활수급자는 무료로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디지털 정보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광진 도시농부학교의 오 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세종대학교에서 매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팔 주 과정으로 운영되며 이론과 실습을 통한 도시농업에 대한 강의로 진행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팔월 십사일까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중곡 보건지소에서는 매주 토요일마다 어린이 비만 예방을 위한 몸도 맘도 즐거운 건강교실을 운영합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 어린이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성장체조와 S라인 복근운동, 비만 예방 식습관 등 다양한 과정으로 구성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천십이 년도 광진구립 여성합창단원을 모집합니다. 만 이십 세에서 오십사 세 이하의 여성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문화체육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는 식중독의 위험도가 가장 높다고 합니다. 평균 기온 일 도가 높아질 때마다 식중독의 원인으로 꼽히는 살모넬라균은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급증하고요. 장염 비브리오균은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식중독 예방을 위해서 식품 구입부터 마지막 먹을 때까지 안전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광진데스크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